안녕하세요. 복덕방 토크의 복토크입니다. 오늘은 서울시 구로구 개봉동 1호선 개봉역에서 도보 1분 이내에 위치한 준주거지역 전체 근생 건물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직접 현장을 다녀와 보니까 개봉역 일대는 생각보다 생활형 상권 밀집도가 굉장히 높고 유동인구 흐름도 하루 종일 꾸준하게 유지되는 지역이었는데요. 낮에는 직장 유동이, 저녁에는 주거 유동이 겹치는 구조라 시간대별 수요가 안정적인 상권이에요. 개봉역 바로 앞에는 식당, 카페, 편의점, 병원 같은 생활형 업종들이 고르게 자리 잡고 있고 이 상권을 주변 대단지 아파트들이 계속해서 받쳐주고 있는 구조라 실수요 기반이 굉장히 안정적인 입지입니다. 이 지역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는 배후세대 규모입니다. 기존에 이미 2412세대 대단지가 형성되어 있고 여기에 1225세대 아파트, 그리고 2026년 11월 준공 예정인 두산 위브 더 프레스티지 302세대까지 더해지게 됩니다. 이 세 단지만 합쳐도 도보권 내에서 약 3,900세대 정도의 고정주거 수요가 형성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이 정도 배후세대는 상권 안정성을 판단할 때 가장 중요한 기준 중 하나라고 보셔도 됩니다. 그리고 중장기적으로는 광명, 시흥선 철도 노선도 이 지역의 변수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광명 시흥선은 2031년 개통 예정이며 2025년 하반기 착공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이 노선은 서울 지하철 2호선 신도림역과 연결을 목표로 하며 KTX 광명역을 출발해 광명 시흥지구와 서울을 잇는 17.9km 규모의 도시철도 사업입니다. 아직 정확한 개통 시점이 확정된 단계는 아니지만 노선 추진 자체는 공식 사업으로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개봉역 일대 역시 교통 개선에 대한 기대감이 시장에 일부 반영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이제 본 매물의 기본적인 개요를 하나씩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소재지는 서울시 구로구 개봉동이고 본 매물의 용도지역은 준주거지역입니다. 대지 면적은 132제곱미터, 약 40평, 연면적은 269.22제곱미터, 약 81평. 용적률은 59.76%, 건폐율은 203.95%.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조, 규모는 지상 4층, 지하 없는 건물입니다. 주용도는 일종 근린생활시설이고 도로는 4m 도로에 접해 있으며 주차는 2대 가능합니다. 승강기는 없으며 사용 승인일은 2002년 3월 27일입니다. 본 매물의 매각 금액은 23억 원, 대지 기준으로 보면 평당 약 5,760만 원이며 명도는 협의사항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주거지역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일반 근린상가보다 업종 선택의 폭이 넓고 건물 자체가 구축이긴 하지만 리모델링을 통해 충분히 밸류업이 가능한 구조입니다.
특히 초역세권이라는 입지 특성상 리모델링 이후에는 동일 면적 대비 임대료 상승 여력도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위치입니다. 이 물건은 투자 성격으로 본다면 대형 빌딩 투자가 아니라 소형 역세권 근생 건물을 매입해서 안정적으로 운용하거나 리모델링을 통해 가치 상승을 노리는 구조에 가까운 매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물건은 이런 분들께 잘 맞습니다. 20억대 초반에서 역세권 소형 건물을 찾고 계신 분, 리모델링을 통한 중장기 가치 상승을 목표로 하시는 분, 공실 리스크가 낮은 생활형 상권을 선호하시는 분, 그리고 준주거지역 근생 건물로 자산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고 싶은 분들께 잘 맞는 매물입니다. 개봉역 초역세권에서 입지, 배후 수요, 가격대, 리모델링 여력까지 종합적으로 보셔도 충분히 한 번쯤은 검토해 볼 만한 구조의 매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임대 구성이나 리모델링 방향, 실제 가능한 업종, 대출 구조, 투자 전략 등 보다 구체적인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더보기란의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좀 더 자세한 상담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복덕방 토크의 복토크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